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금주의 테라니움 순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테라니움으로 살 수 있는 모든 템들이 낮아졌죠. 광고하시는 분들의 약간 고충이실 것 같은데 일단은 순위를 먼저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번주, 저번주까지의 순위였는데 레어카드랑 확실히 많이 낮아졌죠. 지금 보이시는 이 금액으로요. 현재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각은 사월 일일 밤 영영 시 사십삼 분입니다. 이때 지금 시세를 적용시킨 거예요. 자, 그러면 순위도 변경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이렇게 변경이 됐네요. 어떻게 변경됐는지 정확히 한번 볼까요? 짜잔. 네, 이렇게 변경이 됐네요. 탄생의 씨앗은 칠십 원이나 낮아졌지만 카드 가격이 워낙 낮아졌기 때문에 삼 위로 내려갔는데 카드는 분명히 그래도 수요일 목요일 되면 조금은 올라요. 그래도 조금은 오르기 때문에 제가 이걸 또 안 바꿨네요. 조금은 오르기 때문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네, 이렇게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순위가 약간 어긋났는데 그래도 일단은 농밀한 이계 정수가 한 단계 위로 올라왔네요. 그래도 <laughs> 강렬한 흔적은 여전히 칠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황금 큐브 조각이 오 위에서 사 위로 올라왔습니다. 삼십 원이나 낮아졌는데 말이죠. 그 이유는 농밀한 이계 종수와 강렬한 흔적 데이터 칩도 많이 낮아졌기 때문이에요. 강렬한 흔적이 이천오백 원이나 낮아졌고 데이터 칩도 칠십오 원이나 낮아졌죠. 레이드 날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에요. 농밀한 이계 종수는 육천 원 내려갔고 마그토늄과 순수한 에너지 결정은 순위가 그대로인 그들만의 리그를 하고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테라니움 값어치는 점점 더 이제 이천 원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천구백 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참 광고하시는 분들이라면 고충이 아닐 수가 없죠. 안 살 수도 없는 노릇이고 수익이 그래도 이 정도는 되니까 말이에요. 십만 원, 이십육만 원 이렇게는 되니까 안 살 수는 없고 그래도 사야 한다면 이렇게 살 수밖에 없겠죠. 저랑 똑같이 내 캐릭터를 도시는 분들 피로회복 영약까지 먹는다면 삼백팔십사 개가 되겠죠. 이 순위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탄생 씨앗하고 레어카드를 두 개 다 사고 황금 큐브 조각까지 산다면 이백구십 개, 여기서 농밀한 이계정수까지 산다면 삼백사십 개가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강렬한 흔적을 하나만 사주면 오십 개가 되겠죠. 그러면 삼백구십 개이기 때문에 여섯 개가 부족해요. 그래서 열 개씩 만드는 황금 큐브 조각 이 표를 사십 개가 아니라 삼십 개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면 되는 거예요. 즉 판매, 탄생 씨앗은 다 사고 레어카드도 다 사고 황금 큐브 조각은 세 번만 사고 농밀한 이계 종수를 다 사고 강렬한 흔적을 한번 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좀 더 편하게 말씀드리자면 테라니움을 계속 계속 받아 들이신다면 펑킨볼한테는 이백육십 개를 가져가시고 조나단한테는 이백사십 개를 가져가시면 테라니움으로 살 수 있는 이것들, 이 여덟 개들은 전부 다 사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요. 판매까지 팔십 개를 해주시면 딱 오백팔십 개가 사용이 됩니다. 이거 알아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금주의 테라니움 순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